결국 쿠르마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이상 나는 여기서 너희와 함께 대기할 수밖에 없겠네.
쿠르마와의 대화로그를 저도 읽어봤는데요. 그 녀석 병법가를 자처한 것 치고는 상당히 허술하네요.
무슨 의미예요?
그 녀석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었을 거예요. 흑지수 씨에게 구태여 자신이 홀로 떨어진 사람을 노렸다고 목적을 밝혔어요. 이걸 자기 스스로 드러낼 필요가 있었을까요? 괜히 작전 목적을 밝혔기 때문에 모두가 한 장소에 모이게 되었어요. 흑지수 씨를 제외하면 쿠르마를 혼자서 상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하지만 다 같이 모여있으면 상대가 쿠르마여도 대적할 수 있죠. 저라면 거짓말을 해서 서로를 뿔뿔이 흩어놨을 거예요. 거점에 자신의 부하가 잠복했다거나 성의 주요 시설을 점거해 파괴한다거나. 어때요? 이렇게 놓고 보니 병법가 치고는 굉장히 어설프죠?
그럼 지금의 상황을 일부러 유도했다는 거?
아마도요. 그게 그러니까 때를 기다리는 걸지도?
자신의 몸이 차원 압력에 적응하길 기다리는 건가?
네. 내부 차원에 진입한 차원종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지죠. 쿠르마가 노리는 것은 그걸지도 몰라요. 과연 이렇게 놓고 보니 제법 병법가답네요. 우리가 한데 모여 뭉쳐있는 동안 힘을 모아 우리를 단숨에 짓밟을 셈이겠죠.
그렇다고 이제 와서 모두가 흩어지기도 애매하잖아.
미끼로 내가 나가면 어떨까요?
야, 너!
농담이었어요, 농담. 언니 무서워서 절대로 안 그럴 거예요.
이딴 물건이 그렇게나 대단한가? 나한테야 내다 팔 수 있는 차원종의 잔해로밖에 안 보이는걸.
조심하라는 말 정도는 해줄게.
그나마 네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캐롤리엘도 이게 대단하다는 듯이 말했고, 감찰관도 이게 꽤 대단하다는 듯이 말했고. 근데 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차원종 잔해로밖에 안 보여. 독을 가진 것도 아니잖아. 이게 뭐라고 그렇게 탐낸대?
너는 위상력을 느낄 줄 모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해.
글쎄요. 나도 뭔가 느껴지긴 하는데 뭐라고 말해야 할지 애매해요.
하긴 나도 이걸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문득 깨달은 건데, 이건 일종의 건전지 같은 물건일 것 같아. 닥터 호프만은 이걸 가공에 사용했던 것 같지만 차원종인 쿠르마는 가공되기 이전에 오리지널 물질을 노리는 듯해.
건전지라.
그래, 녀석이 이걸 손에 넣으면 이 안에 든 힘을 꺼내어 자신의 위상력을 더 강화시킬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만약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다면 저수지와 민수현, 너희는 그 리애니메이터를 들고 신서울로 도망쳐.
신서울로요? 우리 거기서 온 참인데요?
아니, 정확히는 부산으로 도망쳐야 한다고 봐야겠지.
네? 부산이요?
응. 내 친구들이 거기에 있거든. 다들 뛰어난 클로저들이니 너를 보호해줄 거야.
네? 부산에 클로저요?
뭐야? 일일이 놀라지 마. 말하기 힘들잖아.
아니, 그치만...
쿠르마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감지했어요. 작전을 논의해야 하니 모두 제게로 모여주세요. 서피드. 대체 어떤 차원종일까요? 쿠르마의 아기는 다른 차원종들과는 달리 상당히 감지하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조금 전부터 조금씩 새어나오고 있어요. 이곳의 인공 차원종들의 사이사이로 아주 조금씩 그렇게 흘러들어온 아기를 따라가 겨우 그 위치를 알아냈어요. 아직 통신이 제대로 복구되지 않았지만 제가 텔레파시를 통해 여러분께 지시를 내릴게요. 곳곳에서 불길한 기척이 느껴져요.
꽁꽁 숨어있던 녀석이 이제 와서 아기를 드러내기 시작했어.
네, 정말 자신을 감추는데 능숙한 차원종이더라고요. 은신 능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았는데. 그냥 기척을 잘 내지 않는 편이라고 해야 할지.
아니, 숨는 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통신 장비를 부순 것은 외부로의 구조 요청을 막을 뿐 아니라 레이더를 통한 감지까지 무력화시킬 수 있어. 그러니 그 다음은 잘 웅크리고만 있으면 어지간해선 들키지 않지.
네, 쿠르마는 그렇게 자기 몸이 차원 압력에 적응할 때까지 기다리려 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작게나마 실마리를 흘리는 건?
유인책이라고 봐야 하나? 할 수 없군. 우리는 출동하겠어.
알겠어요. 이곳에 있는 모든 비전투원들은 만일의 사태가 벌어진다면 리버스 휠로 대피할게요. 부디 무리는 하지 마세요.